Hi, 신하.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제가 팔짱 포즈의 정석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먼저 잘못된 유형부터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여러분들 혹시 이런 경험 없으신가요? <laughs> 약간 나를 사랑해 이런 식으로 껴보신 적 아마 있으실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하시면 NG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절대 예쁘게 나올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두 가지의 유형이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손가락을 살릴 수 있다. 나는 손가락을 포인트로 한번 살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손가락을 손을 이렇게 먼저 첫 번째 이렇게 감싸줍니다. 자, 여기까지는 나를 사랑해랑 똑같죠? 자, 근데 여기에서 이 손가락 포인트, 이거 검지, 이런 손가락 포인트를 이렇게 맞춰주는 겁니다. 이렇게 살려주는 겁니다. 이렇게. 아시겠죠? 자, 이렇게 살려주시고 살짝 몸을 틀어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틀고 나서 고개도 멀뚱 이렇게 있는 거 아닙니다. 자, 고개 좀 더 이렇게 좀 도도하게 시크하게 하시고 싶다라면 살짝 올려주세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아시겠죠? 자, 요렇게 해서 첫 번째 손가락을 살린 이 팔짱 포즈 완성이 됐고요. 자, 두 번째, 나는 이렇게 손가락을 살릴 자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숨기세요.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숨기셔서, 자, 마찬가지 고개 또 이렇게, 물론 이렇게 뭐 할 수도 있겠지만 요거보다는 고개가 살짝 올라가서 당당하게, 주로 팔짱이라는 거는 대표자분들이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당당하고 자신감 있게, 곧 죽어도 자신감, 아시겠죠? 자, 이런 식으로 두 가지의 팔짱 포즈 기억하셔서 더 이상 나를 사랑해 이거는 그만하시고, 아시겠죠? 더 좋은 팔짱 포즈로 멋진 프로필 인생샷 남기시길 바랄게요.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